なった本当の理由が知りたいんです。
꽃등심인데 딱 보니까 중계까지 하는 놈들이야.
모두가 쉬쉬할 때 용기를 내 나서고
だからやめろ。
주변의 회유와 압력에도 불구하고
그 어르신이랑 톡대 한번 하려고 일부러 만나러 온 겁니다.
끝까지 진실을 찾는 사람들.
생각이 현실을 만들어낸다 합니다.
요즘 참 보기 드문, 그래서 더욱 필요한 정의를 찾는 사람들. 오늘 아저씨네에서 만나봅니다. 터지면 크게 이슈가 될 제보를 받은 신문사의 기자 요시오카.
新設の大学院大学か。これ認可先が内閣府になってますけど。
大学作るのは日本では文科省ですよね。
また例によって官邸の肝入りってことか。
이 비리를 폭로하기 위해 보낸 자료 같은데요.
これ明日発売だ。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嘘をでっち上げるんですか。
직업에 대한 회의감이 밀려오는 스기하라.
仕事はどうだ。少しは慣れたか。
오랜만에 옛 상사를 만나 신세 한탄이나 해볼까 하는데요. 그래, 이렇게라도 스트레스 풀어야지.
大変だな。
5年前の件、神崎さんが一人で責任を取ったこと、申し訳なく思ってます。あの時は上からの指示ですよね。
오히려 칸자키 씨의 의미심장한 말에 되려 마음만 복잡해집니다.
これをリークした人間がいるとしたら。
内閣府に出向してる人間の可能性はありますね。
같은 시각 내각부 안의 스파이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요시오카. 이런 사람이 진정한 기자지.
すまない。
아, 정말 안타깝다. 왜 꼭 피해자가 희생해야 되는 건지.
知っていますよね、神崎さんのこと。
知らんな。
神崎さんに何をしたんですか。
知らんと言ってるだろ。
それは組織としてやった行動ですか。
상사에게 울분을 토하는 스기하라.
あの人は簡単に死ぬような人じゃありません。
お前、子供が生まれるそうじゃないか。
하지만 가족을 위해 현실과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날 저녁 칸자키의 장례식장에 온 요시오카.
神崎さんが亡くなった本当の理由が知りたいんです。
君には関係のないことだ。
냉정하게 돌아서는 스기하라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대학 설립의 비리를 파헤치려는 그녀인데요.
神崎さんの件を追っているからです。
大丈夫、大丈夫です。
결국 스기하라는 그녀에게 모든 걸 털어놓기로 합니다.
大学の計画はまだ終わっていません。場所を移して生きている可能性が高いです。
おそらく神崎さんはまだ情報を残しているはずです。その前に何とかしないと神崎さんの死が無駄になる。
うちのトップに圧力がかかってる。お前が追っかけてるネタはガセだから。
하지만 취재를 중단하라는 압력을 받게 되는 요시오카. 그녀는 진실을 찾아 정의를 바로 세울 수 있을까요? 심은경의 일본 진출작 영화 신문기자였습니다.
이 우주라는 게
이 남자로 말할 것 같으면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해 대형 클럽의 CEO까지 올라온 융계의 화타 이찬우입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들어낸다.
양자 물리학적 신념을 내세우는 찬우의 설득에 기어이 동업을 수락하는 업계 에이스 성은영.
물리학적으로 검토해 볼게요.
어느 날 아는 동생이 클럽의 진상 손님 좀 손봐주러 들어간 방. 때마침 인기 래퍼 브렉탈이 있었는데요. 아우, 눈이 풀린 게 어째 좀 이상해 보이죠?
저 새끼 약했어.
단번에 마약을 한 것임을 눈치챈 찬우.
소고기나 구우시죠?
이 엄청난 사실을 경찰청 범죄정보과 박 계장에게 흘립니다.
하는 놈들이야. 최소 다섯은 엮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형님, 이거면 올해 놀아도 돼.
브렉탈을 잡기 위한 판을 짠 찬우와 박 계장.
당신 지금 마약류 관리법 위반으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검거 성공!
배경감 아들. 나는 솔직해요.
그러던 중 더 대박 아이템을 건지는데요.
배경감 아들이라면 김정민이 얘기하는 거야?
이거 누구 칠라 그래요? 응?
조문익 청와대 비서실장.
클럽의 메인 투자자 정갑택과 손을 잡고 제대로 이슈 좀 만들어보려는 그들. 카하하, 머리 잘 돌아간다 정말.
부탁해도 못하겠어?
하지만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 그들의 계획을 알아챈 성은영이
솔직히 말해주세요. 이거 누구 칠라 그래요?
바로 양검사에게 넘겨버리고 맙니다.
고맙다.
브렉탈과 백영감 아들 잡을 작전을 펼치고 있는 찬우.
우리 검찰에서 나온대.
그런데 갑자기 검사들이 닥칩니다. 성은영한테 정보를 얻은 양검사가 선수를 친 거였죠. 정치권까지 쥐고 흔드는 큰손 백영감 아들의 마약 스캔들이라.
너 그래, 너 아버지 번호 한번 불러볼래?
모든 사람들에게 이 빅 이슈는 좋은 먹잇감이었죠.
왜?
그러던 중 양검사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백영감 아들이 프렉탈을 죽이는 사건이 벌어지고,
갑자기.
잘 생각해봐요. 이거 기회라니까.
양 검사님은 뭘 원하십니까?
이 사건을 빌미로 백영감의 약점을 잡아 자신의 입속을 챙기려는 양검사. 와우, 정말 난놈이구만.
이 사건으로 투자자들은 압수수색을 당하고
그렇습니다만.
신청한 거 부적격 처리됐습니다.
자신의 클럽을 위해 달려온 찬우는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없게 되는데요. 아우, 사람 잘못 건드렸다. 한편 검찰의 전화를 받고 온 정갑택.
살려주십시오, 검사님.
깜빡 넣을 자료 좀 만들어줘봐요.
죄 없는 김이사를 희생양으로 삼은 정갑택.
나가면 집에도 들리지 말고 저 재수 씨도 만나지 말고.
하지만 찬우가 그걸 받아들일 리가 없지요. 김이사 잠적시키고 일단 급하게 이 상황을 모면합니다.
양영식 검사가요.
자신의 뒤통수를 친 사람이 성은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찬우. 이제 클럽을 지키고 부패한 권력까지 싹 갈아엎으려는 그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과연 그의 생각은 현실을 만들 수 있을까요? 영화 양자물리학이었습니다. 부패한 사회, 부당한 권력에 맞선 지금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사람들. 오늘도 정의를 찾기 위해 애쓰는 당신이 진정한 영웅입니다. 오늘의 아저씨네 영화는 케이블 TV에서 VOD로 꼭 확인하시고요. 아저씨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가자!